자, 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키아큐입니다. 오늘은 플스 새로운 할인 소식을 들고 왔는데요. 시기상으로 보면 이번 할인이 추석 세일인 것 같은데 라인업으로 보면 긴가민가 해가지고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참고로 지금 제가 이거 영상을 아침에 올리다 보니까 아직 플스 스토어에 어떤 할인이 떴는지 알 수가 없다는 건 조금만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혹시나 어떤 할인이 뜨면 썸네일도 변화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할인 올라온 게임 중에서 가장 쩔어주는 게임들로만 쏙쏙 뽑아봤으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래요. Let's get it! 자, 오늘 첫 번째 할인 게임 아머드 코어 6 루비콘의 화염입니다. 할인해서 쉽게 찾아볼 수가 없는 얼굴인데요. 그래도 요번에 기분 좋게 올라왔기에 픽업해서 들고 왔습니다. 로봇대기 소울라이크 게임인데 뭐 사실 소울류는 아니지만 그냥 프롬표 개 어려운 게임이라 그냥 편하게 로봇대기 소울류라고 칭하자고요. 덜덜덜. 어쨌든 난이도 개 어렵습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모든 게임들 중에서 가장 고통스러웠던 게임 중 하나예요. 특히나 보스전 한번 치르고 나면 손이 얼얼해질 정도로 정신없이 컨트롤하는 게 이 게임의 매력인데요. 진짜 저 끝에서 보스가 필살기 쏠라고 미사일 모으고 있는 거 보면 기가 막히고 코가 막혀가지고 한숨만 나오게 됩니다. 덜덜덜. 근데 이 게임 시작 전에 팁! 각 스테이지마다마다 파츠를 어떻게 세팅하는 것인지에 따라서 조금 더 쉽게 클리어할 수 있는 파훼법이 있다고 하더군요. 너무 어려우면 공략들 참조하시면서 밀고 나가시길 바랍니다. 물론 저는 no 공략으로 들이박다 보니까 오바이트 하긴 했어요. 아머드 코어 6 루비콘의 화염은 일반판 추천드리며 10월 8일까지 41,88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에요. 다음 게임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입니다. 오픈 월드 액션 RPG로 어크 시리즈 최신작인데요. 돌격대장, 흑인무사 야스케, 그리고 잠입하면서 차근차근 적들 암살해 나가는 나오에 두 캐릭터를 번갈아가면서 이야기를 따라가게 되는 게임입니다. 근데 이 게임 몇몇 강제되는 퀘스트를 제외하고는 거의 대부분 원하는 캐릭터로 플레이할 수가 있으니까 자유도 면에서 뭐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돼요. 일단 그래픽이랑 최적화 굉장히 훌륭해가지고 게임함에 있어서 편안함을 느낄 수가 있었고 전투나 암살 그 자체도 그닥 어렵진 않아가지고 누구라도 쉽게 게임에 녹아들고 플레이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단 어크는 어크예요. 거의 똑같습니다. 처음부터 엔딩 볼 때까지 플레이 방식이 계속 반복된다는 점은 치명적인 단점으로 자리잡을 수 있어요. 물론 이제 그 반복의 굴레의 맛을 재밌게 즐기신다면 꽤 만족할 수 있는 게임이긴 합니다. 참고로 저는 재밌게 했어요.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는 일반판 추천드리며 10월 8일까지 49,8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역대 최저가예요. 다음 게임 메타포 리판타지오입니다. 메타포는 턴제 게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꼭 해보시기를 강력히 추천하는 대장급 타이틀 중 하나인데요. 물론 이제 페르소나의 아틀러스에서 제작한 신작이다 보니 게임의 시스템이나 분위기나 냄새가 살짝 페르소나의 그 무엇인가 느껴지는 것도 사실이지만 하다보면 그건 금방 지워지고 메타포만의 매력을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일단 배경, 페르소나의 배경이 왠지 모를 현대풍이라면 메타포는 완전히 판타지 세상 속에서 이야기를 따라가게 되고 전투 방식도 역시나 프레스 아이콘 방식으로 바뀌면서 좀 더 어렵지만 전략적이고 재미나게 플레이를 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이 전투 방식이 초반에 굉장히 어렵고 중반으로 들어가면 그냥 저냥 어렵다는 생각이 들진 않는데 그 후반으로 가가지고 이것저것 다 하려고 하면 진짜 개 어려워지는 뭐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페르소나에서는 주인공만 페르소나를 교체할 수가 있었다면 메타포에서는 아키타이프라는 직업 시스템으로 주인공과 동료 모두 자유자재로 변환할 수가 있기에 파티 구성하는 방법도 자유로워졌어요. 어쨌든 수십 시간 플레이함에 있어서 지치는 줄 모르고 몰입했던 꿀게임이라서 강추드립니다. 메타포 리판타지오는 10월 8일까지 47,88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최저가 동률인데 패키지가 더 쌉니다. 다음 게임 명말 공허의 깃털입니다. 얼마 전에 명말 디럭스 에디션이 처음으로 할인에 올라오긴 했는데 너무 비쌌고 거기다가 굳이 디럭스는 필요가 없었으니까 다음에 일반판 할인 기다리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번에 일반판이 일단 할인에 떴습니다. 근데 명말은 가격이 조금 더 내려갔을 때 구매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재밌게 하긴 했는데 5만원은 좀 한 3, 4만원 정도가 진짜 딱 적당하다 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전투는 재밌어요. 저스트 회피하고 패링하고 스킬 박으면서 싸우는 그 전투의 맛이 꽤나 뛰어난 편입니다. 근데 그걸 제외하고 대부분 아쉽다는 평가이었어요. 소울라이크 게임이지만 너무 아쉽기 그지없는 타격감, 그리고 프레임과 해상도 쪽에서도 상당히 불안정하기에 좀 더 기다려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물론 이제 소울라이크 할만한 거 이미 다 해봤고 새로운 맛을 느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뭐 바로 달려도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소울 입문자분들에게는 절대 비추. 명말 공허의 깃털을 10월 8일까지 50,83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첫 할인이에요. 다음 게임 다크소울 3입니다. 아, 참고로 이번에 닥소 1, 2, 3가 전부 다 할인에 올라왔는데요. 일단 오늘 3편 소개해드리고 1, 2편은 2차, 그리고 가성비 소개 때 또 따로 한번 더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소울라이크 근본 그 자체인 닥소 3편인데요. 회차 도실 분들 그리고 입문자분들 그 누구라도 한 번쯤 도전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는 게임입니다. 게임 자체의 편의성도 정말 좋고 거기다가 맵 구성이라든지 화토뿔 배치 그리고 보스전 모델링 등등 진짜 최고로 잘 만들어진 게임이라서 정말로 강추드려요. 단 닥소3는 구매 전에 꼭 참고하셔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닥소3는 무조건 DLC가 다 포함된 디럭스 에디션으로 구매하셔야 되는데 플스5 디스크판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거 다운받지 말고 CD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CD는 디럭스 버전이라고 나오지 않고 Fire Phase Edition 혹은 GOTY라고 나와 있으니까요. 이거 둘 중에 하나 구매하시는 거에 훨씬 더 저렴합니다. 그냥 녹색창에 검색하면 바로 나올 겁니다. 아, 물론 디스크 버전이 아닌 디지털 버전 사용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다운받으셔야 돼요. 다크소울 3 디럭스 에디션은 10월 8일까지 44,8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게임 드래곤 퀘스트 3 HD2D 리메이크입니다. 드퀘 3편 원작을 옥토패스 트래블러와 유사한 HD2D 그래픽으로 리메이크한 게임인데요. 저는 재밌었습니다. 물론 1인칭으로 펼쳐지는 전투 시스템은 원작을 고증하려 그렇게 했다고 하지만 그 부분이 초반에 상당히 거슬리고 아쉬웠지만 플레이하면 할수록 뭐 신경 안 쓰이고 잡몹들은 자동 전투로 넘겨버리고 하다 보니 그냥 할만했습니다.
You know that to stand against is to throw away your life. And yet you still
다만 그래도 옥토패스처럼 전투에 뭐 화려한 이펙트도 좀 넣어주고 좀 전투 방식도 변경해주고 했으면 더 좋았겠다 뭐 이런 생각이긴 해요. 그걸 제외하고는 그래픽 깔끔하고 배속 전투, 대사창 넘기기, 우상단의 미니맵 추가, 퀘스트 장소 추가, 신규 직업 마물사 등등 나름대로 많은 컨텐츠가 추가되기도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재밌게 즐길 수는 있었습니다.
Surely one such as you will be able to deliver us from the menace of the Archfiend.
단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분명 모든 분들이 재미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은 아니지만 드퀘3 원작의 그
We must gather the orbs and take them to the shrine of the Everbird.
Use my blades to bring peace to the world.
1인칭 전투 감성, 그걸 견딜 수 있는 분들에 한해서 추천을 드려요. 드래곤 퀘스트 3 HD2D 리메이크는 10월 8일까지 45,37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에요.
I won't make you suffer much.
다음 게임 소닉 섀도우 제너레이션즈입니다. 소닉 특유의 리듬감 그리고 그 스피디함을 잘 살린 횡스크롤 플랫포머 근본을 잘 살린 타이틀인데요. 조작감, 맵 디자인, 깔끔한 그래픽과 거기다가 난이도 밸런스까지 잘 갖춰져 있는 게임이다 보니 꼭 소닉의 기존 팬분들이 아니더라도 재미나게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아, 그리고 이거 게임이 좀 헷갈릴 수도 있는데 두 개의 게임이 존재하는 타이틀이라고 보시면 돼요. 13년 전 원작의 리마스터판인 소닉 제너레이션즈 그리고 완전한 신작인 섀도우 제너레이션즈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소닉 파트도 재밌는데 무엇보다 섀도우 제너레이션 파트가 기가 막혀가지고 할인 때라면 한번 달려보시도 좋겠어요. 소닉 섀도우 제너레이션즈는 일반판 추천드리며 10월 8일까지 32,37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에요. 단 패키지가 좀 더 저렴합니다.
Every obstacle with this power.
다음 게임 드래곤볼 스파킹 제로입니다. 대전 격투 게임인데요. 차세대 전용으로 출시가 된 드래곤볼 스파킹 시리즈 최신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만큼 리얼팀과 화려한 그래픽과 연출 그리고 수많은 플레이어블 캐릭터가 등장하기에 드래곤볼 좋아한다면 꽤 재밌게 즐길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대전 게임인데 나름대로의 싱글 플레이 모드인 스토리 모드도 존재하는데요. 이게 또 개꿀잼이라서 혼자서 스토리만 쭉쭉 밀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다만 이거 스토리 모드 난이도가 상당한 편이에요. 게임하다가 멘탈 샤르르르르 무너져버릴 기회가 넘쳐 흐른다는 거 주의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은 에디션이 꽤 다양한데요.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일단 본편부터 싹 밀어보시고 그 후에 필요하다면 추후에 시즌 패스가 할인 들어가면 그때 고민을 살짝 훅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드래곤볼 스파킹 제로는 일반판 추천드리며 10월 8일까지 47,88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역대 최저가입니다.
Is mere wanton destruction.
다음 게임 진삼국무쌍 오리진입니다. 얼마 전에 대형 DLC가 26년 초에 출시가 될 거라는 이야기를 들었었는데 이번에 할인이 바로 올라왔으니까 신나가지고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처음으로 엔딩까지 꼼짝 재밌게 달렸던 무쌍 게임입니다. 저도 사실 이쪽 장르에 많은 경험이 없다 보니까 걱정도 되고 과연 재미를 붙일 수가 있을까 싶었는데 와우, 재밌더라고요. 신나게 적진 한복판으로 들어가가지고 싹 다 쓸어버리는 통쾌함.
Die has been cast.
그뿐만 아니라 보스전에서는 멋들어진 액션 게임 하듯이 패링치고 회피하고 스킬 박아 넣으면서 싸우는 이 전투의 맛이 정말로다가 훌륭했습니다.
All that remains is to see this through.
스토리는 역시나 삼국지 황건적의 난부터 시작해가지고 적벽대전까지 가장 흥미로운 구간만을 다루기에 이야기에 녹아드는 것도 전혀 문제없어요. 아무튼 정가 주고서도 아깝지 않던 게임이기에 할인 때라면 let's get it. 진삼국무쌍 오리진은 일반판 추천드리며 10월 8일까지 59,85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단, 단 이것도 패키지가 더 저렴합니다.
どこまで も広がる海、ワクワクするな。
다음 게임 이스10 노딕스입니다. 일단 이스10은 프라우드 노딕스라고 해가지고 신규 컨텐츠들을 포함한 완전판이 얼마 전에 출시가 되었는데요. 너무 깜짝 놀란 게 스위치랑 스팀으로는 나왔는데 플스는 일단 패스해버렸습니다.
私はノーマンだ。場合 によっちゃ次はお前を殺す。
왜 그랬을까? 그리고 플스는 이게 나올지 말지도 미정이라고 하니까 그냥 이스 시리즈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일단 이걸로 즐겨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そ れが嫌なら さっさとオ ベリ ア王も立ち去れ。
제가 항상 프라우드 노딕스 나올 때까지 기다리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좀 죄송스러운 마음이 가득합니다. 아무튼 되게 어려진 아돌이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이스 시리즈 10번째 넘버링인데요. 사실 이 게임 시리즈가 넘버링 순서대로 플레이할 필요는 없지만 시점상으로는 이스2 그 직후의 이야기라서 아돌이 되게 어리게 등장한다는 거 참고 부탁드립니다.
爽や かな潮風、この開放感、新たな る旅立 ちって感じだな。
어쨌든 시리즈 사상 배를 타고 다니며 싸우는 해상도도 포함되었고 이스2의 시원한 액션감도 잘 살아있어가지고 재미면에서는 나무랄 데가 없어요.
来たれ若 者、ジケーラーも君の参加を待ってい る。
아, 그리고 플스판은 최적화도 잘 되어서 게임하기에도 아주 편안합니다.
あ の宿坂はラズベリーの 娘でロザリードと言います。
이스10 노딕스는 10월 8일까지 55,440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仕方ないや。幼い 頃の憧れに過ぎなかったってことさ。
최저가 동률입니다. 다음 게임 퍼스트 버서커 카잔입니다. 넥슨에서 제작한 던파 IP soul-like 액션 게임인데요. 난이도는 상당한 편입니다. 물론 첫 closed beta가 진짜 말도 안되게 어려웠던지라 정식 출시할 때는 밸런스를 꽤 잘 잡고 나온 편이긴 한데요. 뭐 근데도 어렵습니다. 무지하게 많이 죽으면서 어렵게 어렵게 엔딩을 찍었네요. 근데 카잔은 진짜 개미치게 재밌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스킬을 콤보로 계속 이어나가면서 폭딜 집어넣는 그 재미가 정말로다가 좋았어요. 그냥 평타 툭툭 치고 하다가 타이밍 딱 잡아가지고 스킬 쏟아붓고 나면 그 쏠쏠한 손맛 잘 남아있습니다. 거기다가 패링 타이밍은 좀 빡빡한 편이지만 그걸 막아내는 맛도 있었고, 거기다가 패링의 상위 호환인 카운터 스킬들도 존재하는데 이거 타이밍 맞추는 거 감만 잡으면 게임의 재미가 한 5배 올라갑니다. 진짜 이거 카운터 제대로 꽂았을 때 짜릿함 돼지는 편이에요. 아, 물론 이제 이 게임이 아무리 재밌다 치더라도 우리가 흔히 아는 소울본 시리즈에 미칠 정도는 못 된다는 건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명말보다는 카잔이 더 재밌었어요. 퍼스트 버서커 카잔은 10월 8일까지 45,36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역대 최저가예요. 다음 게임 포르자 호라이즌 5입니다. 이번에 4, 5 가격이 50%까지 떨어졌기에 꿀같은 가격이에요. 할인 기다렸던 분들이라면 바로 달려갑시다. 근데 이게 이제 이렇게까지 떨어진다는 건 슬슬 4 6편 소식이 들려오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뭐 물론 그렇다 해도 플스로 바로 이식되진 않을 테니까 당장 옮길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픈 월드 레이싱 게임인데요. 멕시코 전역을 달리며 여러분들 각자만의 레이싱 스킬들을 뽐내시면 되는 게임입니다. 스피드감 좋고 조작감도 좋아가지고 패드로 플레이하는 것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오히려 고수분들 말씀 들어보면 요 게임은 레이싱 휠보다 그냥 듀얼센스로 플레이하는 게 초보는 훨씬 괜찮다고 합니다. 그만큼 운전하기도 어렵진 않아요. 그리고 이번에 일반판이랑 프리미엄판 두 개가 올라왔는데 조금은 4에 시간 많이 투자하면서 즐길 거라면 무조건 프리미엄, 아니면 그냥 중간중간 깔끔하게 killing time용으로만 활용할 거라면 일반판을 추천드립니다. 각자 상황에 맞춰서 달려가. 포르자 호라이즌 5는 10월 8일까지 일반판 32,400원, 프리미엄판 50,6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둘 다 역대 최저가입니다.
To what do we owe the pleasure of your Just please.
자, 오늘의 마지막 게임 클레르 옵스퀴르 33 원정대입니다. 이 게임은 유비소프트 제작자들이 나와가지고 만들었다더니만 그냥 매번 일반판이랑 디럭스 바꿔가면서 라인업에 올려버리는 것 같아요.
You can turn into Nephron.
저번에 일반판 할인하던데 이번에는 디럭스가 올라왔습니다. 물론 그닥 꼭 디럭스가 필요한 게임은 아니라서 이 점은 아쉽긴 한데요. 어쨌든 이 게임은 턴제 게임인데 일반적인 턴제 RPG가 아니라 soul-like 게임 하듯이 저스트 회피하고 패링도 치면서 스펙타클하게 싸워나가는 전투의 맛이 정말 재밌던 타이틀입니다.
We need to cross the sea. Volger said you could help.
뭐 스토리, 음악, 전투, 타격감 무엇 하나 빠지지 않는 꿀게임이라서 사실 정가 주고 써도 좋고 디럭스 할인 때 구매해도 뭐 크게 후회는 없을 거예요. 물론 좀 더 기다려보면 또 일반판 할인 뜰 테니까 존버해보실 분들은 기다려봅시다. 클레르 옵스퀴르 33 원정대 디럭스 에디션은 10월 8일까지 58,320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플스 새로운 세일 소식을 신나게 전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 마음에 쏙 드는 게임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 저는 계속해서 2, 3차 그리고 가성비 영상으로 찾아올 터이니 많은 관심 주시길 바래요. 항상 감사합니다. 센추 뿅.